대표님, 향후 아파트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 정말 요즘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수지구의 명물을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성복천입니다.
대표님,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는 성복천입니다. 성복천은 광교에서부터 이 수지구를 흘러 죽전까지 연결됩니다. 죽전에서 다시 지류가 만나서 탄천으로 흘러서 이게 이제 잠실까지, 음, 잠실까지 흘러가는 어, 이 동네의 가장 아름다운 천 중에 하나입니다.
천 이름이 뭔데요?
아까 성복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laughs> 네, 성복천에는 오리 가족이 삽니다.
<laughs> 그러네요.
오리 가족들이 삼촌, 뭐 매형, 처남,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오리 가족들, 손주들까지 여기서 다 <laughs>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네.
자, 네.
그렇군요.
요 성복천은 롯데캐슬과 이편한 세상의 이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기점으로 어, 롯데캐슬 쪽은 성복동, 이편한 세상 쪽은 풍덕천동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실까지 자전거로 타면 대략 천천히 뭐 가면서 대화도 나누고 도시락도 먹으면서 가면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소요돼요. 한번 걸어볼까요?
네. 아, 알겠-
대답을 하지 마세요. 자, <laughs> 자. 군대에서 보면 꼭 이 피티 체조할 때 마지막 구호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고문관들이 꼭 한 명씩 있어요. 마지막 구호를 하는 사람들. 아, 정말 답답합니다. 이 성복천에 또 물고기가 굉장히 많이 사는데 여기가 어, 한때 수질이 좀 안 좋아서 수지구 쪽에서 굉장히 걱정이 많았어요.
오, 진짜 많아. 와, 대박.
근데 이제 수질 정화 작업이라든가 이런 수질 관리를 좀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고기들이 좀 살아요. 야, 하늘이 정말 끝내주네요. 자, 카메라는 안 따라오고 저 혼자 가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정말 카메라맨을 다시 구하든지 해야지.
대표님, 수지는 왜 이름이 수지예요?
네. 아, 수지. 네, 오랜만에 좋은 질문 하셨네요. 수지구의 어원은 조선시대로 올라가요. 조선시대 때는 여기가 용인, 지금 용인시지만 그때는 용인현이었습니다. 용인현인데 이쪽 수지가 워낙 물이 깨끗하고 물맛이 좋다고 해서 수지가 됐습니다. 그때부터 수지가 됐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서울에 가면 중구의 약수동, 성동구의 옥수동 다 똑같이 아, 물이 좋고 물맛이 좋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대표님, 아까 말씀하신 오리 가족들은 어디에 있어요?
네, 우리 가족이요.
네.
어, 지금 점심시간이라 지금 저, <laughs> 점심 먹으러 갔습니다. <laughs> 가족들도 또 우리들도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네, 점심 먹으러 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우리 가족을 찾을 때는 항상 <laughs> 점심시간 이후로 찾아주십시오.
아, 네.
네. 이렇게 걷다 보면, 아, 이쪽 위쪽으로 가면 광교산이 나와요. 광교산 또 저희가 우리 사무실에서 또 워크샵을 한번 광교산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광교산이 얼마나 좋느냐? 광교산이 그 혹시 아세요, 대표님? 백 대 명산 중에 하나란 거?
아니, 몰랐는데요.
예전부터 기가 좋고 산세가 수려하다고 해서 광교산은 예로부터 유명한 산입니다. 그리고 광교산 자체가 용인과 수원을 같이 경계하고 있어서 위치적으로도 중요한 위치의 산입니다. 광교가 처음에 도시개발을 할 때, 어, 이 광교산을 끼고 개발을 했기 때문에 광교 신도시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표님, 향후 아파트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 정말 요즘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그 수지구의 아파트를 예로 들면 사실 이, 삼월 달에 급매가 거의 다 빠졌어요. 그리고 지금 실거래가 동향을 보면 거래가 이, 삼월보다 약간 가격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급매물 위주로 로얄동, 특히 롯데캐슬 골드타운을 비교하자면 롯데캐슬 골드타운 급매물의 로얄동, 로얄층의 매물이 이미 다 소진됐습니다. 동일한 로얄동, 로얄층 기준으로 가격이 삼, 사천만 원 지금 오른 상황이고요. 그리고 비율로 따지자면 대략적으로 수지구의 아파트가 현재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삼월보다 현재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추세가 계속 갈 거냐? 글쎄요. 계속 가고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집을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laughs>
저는 집이 한 채신 분이라면 무조건 지금 사셔도 좋다. 단 여러 채의 주택을 소유한 분께서는 조금 더 관망적인 시점에서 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려요.
네. 굳이 인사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네. 뭔가 막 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백로도 있어요, 백로. 자, 정면에 롯데몰입니다. 수지구 대부분의 주민들의 소비가 저 롯데몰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롯데몰 주변으로 학원가와 각종 상권이 분포되어 있습니다.